내 맘은 지금 정말 딸기딸기해. 예! 주님의 사랑 내게 물들어가 해. 상콤달콤 말랑몰랑 콩닥콩콩.
어이?
Happy happy very very good. 유후!
빨강 파랑 불빛으로 거리에 반짝이고 손과 손에 알록달록 예쁜 선물 가득해. 오늘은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우리 다시 기쁨으로 노래해요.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오래전 나를 위해 주님이 이 땅에 오셨네. Christmas, Christmas, Jesus is born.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깜깜한 밤 비추던 저 하늘의 큰 별처럼 말구유의 아기 예수 이 세상을 비추네. 오늘은 온 세상에 주님 사랑 가득해.
친구들 안녕하세요. 딸기예요.
요, 나는 버니야.
친구들, 밖에 날씨가 아주 아주 추워요. 벌써 겨울이 성큼 다가왔나 봐요. 겨울하면 우리 꼭 빼놓을 수 없는 날이 있잖아요. 예수님의 생일! 크리스마스! 우리 그래서 딸기와 버니가 크리스마스 준비를 하러 이곳에 왔답니다. 예!
친구들, 그럼 우리 다 같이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go! 우와, 다이소를 털었다. 자, 우리 재료 소개 한번 해봅시다. 짠! 우리 크리스마스 트리가 될 트리. 여기에 장신구들을 많이 달아줄 거예요. 그 다음에 짠! 트리에 장식할 ornament들. 아니야, ornament야. <laughs> 색깔이 로즈색이랑 골드색이랑 섞인 것 같은데 약간 rose gold 느낌으로 준비해봤어요. 짠! 이런 안에 눈 모양이 있는 ornament도 있어요. 너무 예쁘지요? 눈 오는 것 같아요. 이거 스티로폼 같은데. 와, 눈 느낌 아주 좋아요. 이거를 3개 샀어요. 짠! 이건 유리가 아니어서 위험하지 않아요. 그리고 진저브레드랑 눈사람 모양의 장식도 사봤고요. 짠! 눈꽃 모양의 장식도 달아볼 거예요. 예쁘지요? 이것도 rose gold 색깔이에요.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목소리도 우아하고 고급스럽고. 트리의 마지막에 슝 둘러줄 머루? 모루?
모르세요. 딸기쌤 몰랐어요.
크리스마스 트리에 둘러줄 모루도 사봤고요. 짠! 이건 엄청 큰 문자판 장식이래요. 맨 위에다 걸어줘야지.
읽어봐, 딸기쌤.
메롱?
뭐라고?
그리고 위에는 예쁜 별을 달아주겠습니다.
아, 예쁘다.
우와, 엄청 크다, 그치? 그리고 우리가 전구는요, 전구색, 주광색, 주황빛 전구를 준비해봤어요. 약간 따뜻한 느낌으로 연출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우리 이제 만들어 볼까요? 짠! 트리를 꺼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키 정도 되는 것 같은 길이에요. 한 100, 110? 120 정도 돼요.
요, 근데 나무 같지가 않아, 딸기쌤.
그럼 이거 뭘까?
몰라, 그냥 막대기 같고 지팡이 같은데. 요, 나뭇잎 떠서.
아, 나뭇잎을 아직 안 펼쳐서 그래. 이거 하나하나씩 다 펼치면 나무 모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요,
우리 이제 트리를 먼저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부분 받침대를 하나하나 껴줄게요.
요.
으쌰. 하나, 둘, 네, 받침대를 꼈으면 세워볼까요?
요,
짜잔! 잘 세워졌어요.
요,
보이나요?
와, 요,
짜잔! 세워졌지요? 이제 나무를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밖으로.
이렇게 밖으로 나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요,
그래, 최선을 다하는 너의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
요, 요, 딸기씨 나는 너무 재밌는데 말이야.
<laughs>
요,
이거 나 혼자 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친구들. <laughs>
요, 친구들, 부모님과 함께 만들어 보세요. 요, 온 가족이 다 같이.
함께 하세요. 난 버니랑 함께 하는데 왜 함께하는 느낌이 안 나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상하네. 나는 알지를 못하겠다고. 요, 아유, 난 열심히 해서 땀이 다 나는데.
이상하다. 이상해. 점점 더 나무의 모양이 나오고 있는 것 같지야.
요. 와, 진짜 딸기쌤. 처음에 왔을 때는 나무 같지가 않았거든. 요. 근데 이렇게 하나씩 다 펴는 거구나.
맞아.
요.
다 구부러지는 철사가 있어가지고 펴주면 마음대로 모양을 잡을 수가 있어.
요. 아하.
버니 다 해놓은 건 접지 말아줘.
요. 친구들, 내 마음대로 되지 않아도 속상해하지 말라고.
버니는 내 마음대로 안 돼도 자기 마음대로 안 돼도 슬퍼하지 않더라고. 슬프다. <laughs>
우와, 아까보다 키가 더 커진 느낌인데.
그치?
요.
점점 키가 커지고 있어. 그리고 점점 풍성해지고 있어.
맞아, 맞아.
자, 어느 정도 펴진 것 같으니까 우리 한번 오너먼트들을 달아보도록 하자.
요, 지금은 조금 앙상한 느낌이야.
근데 장식들을 많이 달으면 풍성해질 거야.
요.
한번 해볼까?
네, 뭐부터 달아볼까?
뭐부터 달아볼까요?
요.
버니는 이거 달아볼래? 최대 난관에 봉착하였습니다. 버니는 이 난관을 어떻게 극복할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난 포기하지 않을 거야. 요. 요, 나는 열심히 해볼 수 있다고. 성공할 거야. 요. 끈이, 여기에 끈이 달려 있는데, 끈은 나무에다
Made in China.
딸기씨!
우리 버니가 해냈어!
요, 역시, 주여!
친구들.
<laughs> 친구들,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버니처럼 포기하지 않고 해본다면 분명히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요. 오예!
점점 더 크리스마스 트리가 되어가고 있는 이 느낌.
느낌.
벌써부터 너무 기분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주웠어. 버니, 버니. 트리는 냅둬. 트리는 살려줘, 제발. 안 해도 돼. 트리는 부시지 마.
도와주고 싶다.
이 치워, 이 치워.
아니야, 딸기쌤, 내가 가만히 있을 순 없지. 나 도와주고 싶다고. <laughs>
제발 가만히 있어.
도와줄 거야. 내가 도와줄 거야. 내가 도와줄 거야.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거일 수도 있는데, 그치?
아니야, 아니야. 내가 다 해줄 거야.
<laughs>
딸기쌤 가만히 있어. 내가 다 도와줄게. <laughs> 요.
그래, 너의 적극적인 그런 모습 너무 마음에 들어.
요, 걱정하지 마라.
걱정을 안 해야 되는데.
요, 믿음이 작은 거 아니야.
믿음을 키워주시옵소서, 주여.
요, 주여.
가만히 있는 게 도와주는 게 아닐까, 버니?
여기 있다.
<laughs> 내 손이야. 내 손인데. 내 손을 잡고 여기 있다 하고 좋아했어.
요, 구두인 줄 알았는데.
버니가. <laughs> 내 손이었어.
돈이었었네. 아이고, 여기 있네. <laughs> 아이고.
작은 오너먼트도 달아보겠습니다.
요. 와, 이거 진짜 예쁘다.
예쁘지?
요, 진짜 눈 오는 것 같아.
그치? 눈 오는 것 같은 오너먼트 너무 예뻐요. 이게 유리로 된 것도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은 유리 말고 이런 플라스틱으로 사야 돼요. 위험하니까.
요.
깨뜨릴 수 있잖아요.
요, 딸기쌤 나 또 걸었다고.
깨뜨리고.
요, 좋았대.
우와, 잘했어요, 버니.
요, 딸기쌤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믿습니다. <laughs> 아멘.
믿습니다. 요.
믿음이 생겼어요.
와.
우와. 네, 눈사람 한번 달아볼래요.
눈 떠라.
누가 웃고 간 것 같은데? 아닌가?
기분 탓이야.
그렇구나.
눈 떠라. 잠을 어디에다 할까?
여기도 걸어볼까?
야, 아이고 쇼핑백에 보니까 예뻐서 이거 갖고 왔는데 알고 보니 둘이 꾸미는 거였잖아.
<laughs>
<laughs> 요.
그렇지. 나도 하나 걸고 왔어.
그래, 역시 너무너무 예뻤어, 딸기쌤. 오늘이 제일 예뻐, 딸기쌤.
너 안 보이지?
얼굴이 제일 예뻐,
너 안 보이지? 오늘이 제일 예쁘다고? 안 보이지?
미안해. <laughs> 나도 또 하고 싶다.
아?
요.
아, 열정버니.
내가 다 해줄게, 딸기쌤 걱정하지 말라고.
믿습니다. 아멘.
요.
믿습니다. 주여.
우와.
해볼까?
딸기쌤, 뒤에는 숱이 별로.
요 딸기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니, 모자를 왜 쓰고 왔어, 오늘따라. 요, 앞에 있는
이 말 왜 안 하나 했어. 친구들은 친구들의 아픔을 감춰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이고, 랩터 비어있네. 요, 맞아, 맞아.
알겠지요?
친구가 어떻게 하더라도 사랑으로 받아주고.
그럼요.
그렇지, 딸기쌤?
그럼요, 그럼요. 아픔을 공감해주며, 보듬어주며, 감춰주며.
요, 알겠어. 내가 모자 많이 사줄게. 우리 딸기쌤의 모자란 머리를 내가 잘 보살펴주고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가려주고 내가
친구들 비밀 지켜주세요.
요, 요. 얘들아, 너희들 이 무겁지?
너만 알아야 돼.
비밀이야. 알겠지? 우리끼리만 알고 있어야 돼.
그래, 우리끼리만 알고 있자고.
요.
믿는다.
괜찮아. 딸기쌤 비밀 아니야. 머리가 없는 건 나도 기뻐, 딸기쌤. 딸기쌤 많이 좋아하고 있네. 요.
<laughs>
사랑이 넘친다.
그럼. 써야지. 하나를 걸면 하나가 없어져.
잘 안 걸려요, 딸기쌤.
잘 안 걸리면요, 여기 가지에다가 걸쳐서 철사를 한번 구부려주세요.
요.
그러면 갈고리 모양처럼 잘 걸려지게 됩니다.
아하, 그렇구나. 요렇게 가지에다가
걸고 철사를 한번 구부려주세요.
거는 것도 아닌데.
안 볼란다. <laughs> 안 볼란다, 안 볼란다.
딸기쌤 걱정하지 말라고. 이쪽은 내가 책임지고 완성할 테니까.
트리에도 빈부의 격차가 발생할 것만 같아서.
요, 알겠어. 내가 도와줄게. 딸기쌤 조금만 기다려. <laughs> 내 쪽은 너무 풍성한데. 딸기쌤 쪽 좀 내가 도와줄게.
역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자존감이란 그게 그나마 좀 쉬워.
요, 나 어려운 것도 할 수 있다고. 그래. 문제를 문제시하면 문제가 되지만 문제를 문제시하지 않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요.
크리스티나 아니에요, 방금? 안녕하세요, 크리스티나예요.
딸기쌤, 어린이들이 충격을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사과방송 한번 하지 그래. 요, 요, 사랑으로 덮어줘요.
죄송합니다. 그런 성대모사 하지 않겠습니다.
요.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상준이는 배꼽 잡았어.
배꼽이?
가끔 보여. 또 상준이한테도 상처 주는 거야?
아니, 그렇지 않다고. 모두들란 말이지.
버니, 인성 논란.
요, 아니야, 아니야.
사과 방송에.
나는 모두를 사랑한다고. <laughs> 상준이의 귀여운 배도 사랑하고, 딸기쌤이 없는 머리카락도 아주 사랑한다고.
싸우자.
<laughs>
덮기엔 늦었어. 친구들 사랑으로 덮어주세요.
친구들, 딸기쌤이 머리숱이 많고.
머리숱 얘기 그만하라고. 장식을 하는데 손이 아픈 게 아니라 배가 아파요. 왜 그래요?
아이고, 이상하다. 배가 너무 아프다.
버니는 크리스마스에 관한 좀 추억이 있어?
내가 2층 집에 살았는데 말이지.
응?
거기는 계단으로 이렇게 밖에서 올라가는 집이거든.
응?
그런데 말이야, 나는 크리스마스가 뭔지 그때는 잘 몰랐다고.
응. 응. 그래서?
요, 그런데 어느 날 엄마가 크리스마스 날에는 선물을 준다는 거야, 우리들에게.
응? 아, 어.
그러면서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준다고 밖에 나가보라고 하는 거야. <laughs> 밖에 나갔더니 정말로 선물이 있어서 엄청 좋아했거든.
정말? 진짜?
요, 근데 <laughs> 그때는 내가 예수님을 몰랐었어.
그런데.
<laughs> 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날이 예수님의 생일인 걸 모르고 내가 선물을 받아야 되는 날인 줄 알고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주는 날인 줄 알았거든.
아, 그랬구나. 응, 응, 응. 어, 그렇구나.
요, 근데 교회를 다니고 나서 보니까 <laughs> 요, 사실 그 선물은 엄마가 준 거래.
응.
그리고 크리스마스는 우리가 선물을 받아서 좋은 것이 아니라, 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파티를 하는 날이라는 걸 알게 되었지.
음.
요.
맞아. 우리 예수님의 생일이니까 예수님 생일 파티가 크리스마스인 거잖아.
맞아, 맞아.
그래, 맞아.
<laughs> 요, 그래서 그걸 알게 되니까 나는 이 크리스마스가 더더더더더더더 기쁘더라고. <laughs>
나도 너무너무 기다려지더라고.
요, 맞아. 예수님 사랑해요. <laughs> 요.
사랑해요. 그러면 버니, 여기에 버니 선물은 못 담겠다, 그치? 삐. <laughs> 그걸 왜 털어?
코를 계속 대고 있어. 고문해서 그래. 요.
아, 코가 묻어서.
그래.
맞아. 지지야, 지지. 예쁘게 닦아서 다시 걸어줘.
요, 알겠다고. <laughs>
모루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해줘. 딸기쌤 감은 것처럼.
<laughs> 그래, 예쁘게 한번 해볼게.
요.
1등 차이나 빼고.
자, 위에서부터 담아봅시다.
이야, 딸기쌤, 눈이 막 내린 것 같아.
음?
반짝거려.
그치, 반짝반짝 예쁘지?
요,
우와, 좀 더 풍성한 느낌이 들고 있다, 그치?
맞아.
우와, 이거 빨간색도 샀는데 밑에 해줄까?
요, 그래, 그래. 우와, 딸기쌤 잘한다.
우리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요,
한 바퀴 슝 둘러주면 된답니다. 짠!
와,
마지막 장식, 이 메리 크리스마스를 달아주겠습니다.
전구는 안 되더라.
어? 전구 먼저 할까?
그래, 그래. 전구부터 들리고 맨 마지막에 별이 달아보자구.
그래, 전구 먼저 할까? 전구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전지 갖고 왔지.
삐. <laughs> 자, 세 개 건전지 넣고. 좋았어. 글씨 장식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리고 제일 큰 별도 맨 위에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글씨를 올려주고, 샹.
와, 예쁘다.
오, 예뻐! 예뻐, 예뻐. 마지막으로.
머리보다 풍성해졌네요.
별을.
싸우자, 싸우자.
별이 거기 맞아요?
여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좀 웃기네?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얘가 너무 뾰족해서 반으로 접어봤어요. 여기 다시 꽂아볼게요. 들어가라.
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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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들어가라. 오!
와, 요, 예쁘다.
짠!
요,
크리스마스 트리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우리가 만든 거.
예! 우리가 만든 거!
요, 예쁘다.
<laughs> 예쁘다!
요, 요.
<laughs> 찢었다.
요 딸기씨 다시 말해봐. 선물 어떻게 한다고?
버니, 그럼 이 양말에는 버니 선물을 담을 수가 없잖아.
그래, 내가 비를 마음대로.
예.
아유, 미치겠다. 이 와중에 딸기라니. 이 와중에
유, 유, 유.
하나만 깨줘봐요.
어디야?
저기요. 저기 끝에가.
안 보이는데. 여기. 야.
조심해.
어떻게, 이렇게.
엉덩이 안 나오니까 흔들지 마요.
너무 예쁘다. 요. 너무 예뻐. 요.
야, 이거 꽂아놨지? 이거 제대로 하라고 했어, 안 했어? 어? 했어? 안 했어?
양말 누가 빌리라 그랬어.
해! 어? 너 그랬지? 누가 이렇게 아무, 안.
요.
안녕하세요. 앵무새 로미예요.